일본에서는 어제 텔레비전에서 방영하고 있는 인기 만화를 보던 초등학생과 중학생 칠백여 명이 한꺼번에 경련을 일으키는 등 이상 증세를 보여 병원에 실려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쿄 박광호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일본 초등학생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시청하는 티비 도쿄의 인기 만화 포켓몬스터입니다. 어제 저녁 일본 전역에서 이 만화를 보던 어린이 가운데 칠백 명 이상이 병원에 실려가는 집단 발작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갑작스런 현기증이나 근육 경련, 또 눈이 보이지 않는 현상을 호소했고 심한 경우 의식을 잃거나 호흡장애에 빠지고 구토 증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気を失ってバタンって倒れたと思うんですけど。
문제의 미사일 폭파 장면입니다. 어린이들은 이처럼 화면 가득한 빨간 빛과 파란 빛이 번갈아서 극심하게 번쩍이거나 소용돌이 치는 장면을 보고 이상 증상을 보였습니다.
光がかなり大きな影響を及ぼしているということが言えると思うんで、まあ、光過敏性てんかんの中に入れていいんだろうと思うんですが。
타이완의 한 중학생이 밤새 게임을 하다 발작 증세를 보여 병원을 찾았는데 뇌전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这名初中学生放暑假后就 每天熬 夜玩手机和电脑游戏，一玩就是连续三 四个小时。
중학교 이 학년인 이 학생은 여름방학 이후 밤마다 인터넷 게임을 즐겼습니다. 한 번 시작하면 서너 시간씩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게임만 했는데요.
有一天早 晨醒来，便 突然倒地不起，家长立刻 将孩子送 到医院。
어느 날 아침 바닥에 쓰러져 일어나지 못하더니 발작 증세를 보였습니다.
儿子在 学校是优等生，暑假后依然 天天窝在 房间里，家人以为 他在看书，没想到是在上网打游。
아들을 데리고 병원을 찾은 부모는 뇌전증 진단을 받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I P S P 的功能下降之后呢，那使我们的脑子啊不正常放电，那因此啊这样子它的癫痫呢就很容易发生出来。
数值下降，导致脑部 不正常放电，无法控制四肢， 因而 引发癫痫发作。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화면이 바뀔 때 순간적으로 발산되는 많은 양의 밝은 빛이 뇌를 자극해 뇌전증이 유발된 건데요.
医生提 醒，使用电脑或手机都应适度。
의사는 스마트폰이나 게임에 중독된 사람이 잠을 충분히 자지 않거나 저혈압일 경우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手 机低头族或 是沉迷 网游的玩家，如果缺乏 睡眠，再加上 患有低血压，都有可能。
청색광이라는 굉장히 자극적인 빛이 나옵니다. 이게 해롭다는 얘기는 많았는데 미국에서 심하면 실명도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잠자기 직전엔 홍채가 크게 열린 상태라서 더 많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에는 화질을 선명하게 하려고 청색광을 쓰는데 눈 건강을 해치는 주 원인으로 꼽힙니다. 미국 톨레도대 연구팀이 사람의 눈과 비슷한 환경에서 청색광과 적외선, 가시광선 등 다양한 빛을 비췄더니 다른 빛에는 반응이 없던 망막의 시상세포가 청색광에만 변형되거나 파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망막 시상세포가 파괴되면 황반변성 같은 노인성 눈질환에 걸리기 쉽고 심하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실제 이천십일 년 구만 천 명이던 국내 황반변성 환자가 오 년 만에 십사만 육천 명으로 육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망막세포는 한번 파괴되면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청색광에 노출되는 시간을 줄이고 스마트폰의 경우 차단 필터나 앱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